STAYC 수민,
시은,
아이사, 윤입니다.
세은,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파피 파피 파피팅!
파피팅 파피팅. 아, 이렇게 하는 거였어?
저는 딱 지금 머리색이 너무 하고 싶었고 좀 오래 유지하고 싶어요, 이 색은.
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딱.
좋습니다.
저는 언제나 금발?
어, 진짜? 이거 가져가.
해보고 싶어요.
저도 금발이나 백발 정도로도 다시 해보고 싶다는 생각도 들고 약간 회색 도는 것도 해보고 싶다 이런 생각도 했습니다.
저는 블루랑 원래 이런 레드 계열을 하고 싶었는데 색을 좀 오랫동안 유지하고 싶습니다.
저는 한 번도 해보진 않았지만 애쉬 브라운을 해보고 싶어요.
음. 저는 갈색이나 또 아이사 언니처럼 빨간 머리도 해보고 싶더라고요.
음... 가족들과 스키장을 다녀왔고요. 굉장히 재밌었습니다. 사촌 오빠가 중식 가게를 오픈을 했거든요. 그래서 거기 놀러 가서 얻어먹었습니다. 그리고 새해 목표, 나 스스로에게 관대해지자, 편해지자. 올해는 가능하면 STAYC 콘서트를 할 수 있으면 좋겠다.
휴가 동안 저도 먹고 자고 즐기고 다 했고요. 새해 목표는 저는 일단 지킬 수 있는 걸 하자 해서 물 이 리터씩 마시기.
아, 좋아요.
저는 이제 휴가 때 부산 가서 거의 가족들이랑 시간을 많이 보냈던 것 같아요. 이번 새해 목표도 가족들과 함께 하는 시간을 좀 더 늘려보자.
음.
이거랑 근육량 늘리기.
아.
저는 고양이랑 놀았고요. 그리고 새해 목표는 귀찮음을 조금 떨치자.
음, 저도 이번 휴가는 가족들이랑 여행을 많이 다녔던 것 같고 목표는 운동 열심히 하기.
저도 이번 휴가 때는 가족들이랑 많이 시간을 보냈고 새해 목표는 건강만 하자입니다.
건강이 최고!
아, 립 색깔.
속눈썹.
립.
눈썹.
립.
다크서클.
<laughs> 피부, 피부. 잘 뽑아볼게요.
과연.
슉. 아, 오! 대박! 나만의 피부 관리법이 있나요? 특히 세은 언니 피부 너무 좋아요. 일단 저는 제가 숙소에 딱 들어갔을 때 클렌징 폼을 한다. 스킨 착 바르고 로션 바르고 들어간, 방에 들어가는데 가끔가다 미스트 한 번?
어...
평소에는 안 건조하면 그냥 안 바르고.
완전 타고났네.
저는 우선 클렌징이 제일 중요해요. 그래서 스킨패드로 이렇게 닦고 에센스 바르고 로션 바르고 마지막 크림 바르고 가끔 건조하면 미스트 착착착 하고 자고 일어나면 빠라란.
저는 약간 먹는 거에도 관련이 있다고 생각해요.
아, 있어, 있어, 있어.
첫 번째는 수분 충전이랑 두 번째는 잠 충전.
뭐 쓰던 거 뭐 쓰고 피부과 가서 압출하고 보습 챙기고 하면 좋지 않을까.
어. 어, 요란해. <laughs>
어,
뭔데 뭔데? 아, 나 뭐 아는 거 있었어. 아, 뭐였지? 우리 스윗들이 맨날 하는 거 있는데. 아, 정말이야 I want you 소맥.
아!
정말이야 I want you 소맥.
이거랑 이번에 나오는 노래가 희망을 주고 이런 가사니까 그거에 맞는.
나 사실 그거 생각났어요. 이번 생은 처음이잖아.
아, 오늘도 피곤한 일이 있었어. 괜찮아 우리? 이번 생은
처음이잖아.
이렇게 하면 되겠네. 건배사 하는 사람이 아 괜찮아 괜찮아. 이번 생은 처음이잖아.
좋다.
네, 제가 써볼게요.
네. 채영 언니랑 저랑 제이랑 멋있는 거? 언니 셋이 약간 청순한 거?
수민이랑 저랑 윤이랑 락적인 거.
오.
그리고 나머지 셋이 약간 분위기 있는 거.
오, 발라드 약간 이런 느낌.
좋죠.
나 생각 안 나주나 보다.
야, 세연아, 우리 둘이 하면 뭔가 그 은근 센 거? 할 수 있어.
어, 오케이.